안녕하세요. 전기신문의 이근우 기자입니다. 오늘 시승할 차는 닛산의 리프입니다. 네, 이 세대 신형 모델이고요. 네, 먼저 오늘은 설명회와 시승회 행사장에 같이 왔는데요. 시승회에 앞서 설명회에 있었던 오현명 부장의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승을 하실 때 리프는 과연 어떤 차인가 라는 것들을 요약하는 차원에서 쭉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전기차로서 가져야 할 첨단의 이미지를 저희가 부여할 수 있도록 디자인해 왔고요. Low and wide라고 불리는 어떤 역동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는 디자인 철학을 어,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닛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여전히 리프에서도 느끼실 수 있게 전면에는 V모션 그릴을 채용하고 있고요. 옆면에서는 이제 floating roof 컨셉을 적용을 했고, 후면에는 부메랑 타입의 리어 램프를 적용을 해서 아, 이 차가 닛산이구나, 리프구나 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에 엘이디 램프에는 floating 부메랑이라고 하는 디자인 컨셉을 적용해서 뭔가 좀 더 첨단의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bumper to bumper 처음부터 끝까지 전기차의 특성에 알맞은 aerodynamic의 디자인 철학들이 모두 다 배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릴 쪽에 그릴이 없어지면서 아이스 큐브라고 불리는 이제 쓰리디 디테일링을 넣어서 아, 이 차가 전기차이구나 라는 그런 이미지를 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옆 라인과 앞 라인을 동시에 보시면 첨단의 신선한 그런 이미지를 주기 위해서 굉장히 캐릭터 라인들이 부여가 많이 되어 있고요. 공기역학을 고려를 했을 때 차량이 달릴 때 저항 없이 부드럽게 달릴 수 있는 디자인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범퍼를 보시면 엣지를 입혀 놓아서 날카롭고 신선한 이미지를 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스커트조차도 엣지를 한 번 더 넣어서 공기역학 플러스 첨단의 이미지 두 개를 동시에 이제 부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테리어적인 요소를 한번 설명드리면 산뜻함과 편안함에 기반된 프리미엄 품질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실제 내부에서 보시면 운전자가 앉았을 때 아, 이 차가 전기차다 라고 보일 수 있는 스티어링 자체의 어떤 푸른색의 스티치, 그다음에 계기판에서 보이는 칠 인치 이비 미터를 통해서 푸른색의 가능한 모든 정보들을 드릴 수 있도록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ignition 스위치나 이런 것들 보더라도 푸른색 이미지를 입혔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여섯 방향 파워 시트를 장착했고요. 그리고 전 좌석에 히팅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겨울에 운행을 하실 때 충분히 따뜻함을 확보하실 수 있고, 덧붙여 드리면 스티어링에도 히팅이 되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사십 킬로와트급의 신형 배터리를 장착을 하고 있어서 그 드라이빙 레인지를 이백삼십일 킬로미터 정도 이제 극대화할 수 있었고요. 신형 인버터, 고출력 모터들을 채용을 해서 실제 최대 토크와 마력이 백구에서 한 백오십 피에스 정도로 상승을 했고요. 어, 토크 같은 경우는 이십구 점 육에서 삼십이 점 육으로 이제 상승할 만큼 기술적인 개선을 이뤄냈습니다. 안전 옵션이나 이런, 어, 사양들을 확인하시면 e페달이 장착되어 있고요. 전방 충돌, 경고, 비상 제동, intelligent cruise control, intelligent traction control 이런 모든 안전 사양들이 이제 일 세대 대비해서 채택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전하고, 어, 편안하게 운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천백여 기 정도의 그 차대모 충전기가 이미 깔려 있고, 그 설치된, 어, 충전기를 통해서 고객분들이 일일 주행거리가 삼십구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보통 평균적으로 나오는데요. 사용하실 수 있는 드라이빙 레인지로는 충분하지 않을까 사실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방전이나 이런 것들을 경험하시게 되면 방전된 곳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곳으로 급속 충전소로 이송해 드리는 그런 딜리버리 서비스도 준비해 놓고 있어서.
자, 그럼 지금부터 신형 리프의 시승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신형 리프에 탔습니다. 아, 닛산 리프는 어, 단일 차종 기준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라고 합니다. 유일한 이 세대가 출시된 차량입니다. 그동안에 조금 쌓인 노하우나 이런 게 많아서 주행감이나 성능이나 효율 면에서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시야는 여느 차량이랑 비슷하네요. 네. 저는 이 리프가 조금 작은 차라고 생각을 했는데 홍보팀 분들이나 오늘 시승에서 오셨던 기자분들 하는 말씀이 뭐 니로랑 비슷하다, 작은 사이즈는 아니다라고 하셔가지고 생각보다는 좀 큰 건 맞는 것 같은데 되게 주관적인 거라서. 네. 이 페달을 해보면 어떻게 변화가 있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페달이 활성화됐고 가속하다가 발을 좀 떼보면 어, 회생제동이 좀 강하게 걸리는 느낌이네요. 조금 발을 떼면 어, 속도가 완전 확 줄어서 멈추는 건 아닌데 회생제동이 좀 강하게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 페달, 원페달 드라이빙이 가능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저는 아이쓰리, 비엠더블유 아이쓰리가 생각보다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면 차가 좀 급하게 멈추는 경향이 있어서 그거보다 더 심한 줄 알았는데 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에코모드랑 또 그냥 일반 D로 놓고 달릴 때랑 또, 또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냥 확실히 밟을 때마다 이렇게 치고 나가는 게 더 그냥 일반 D로 했을 때가 더 반응이 빠르네요. 잘 나가네요. 역시 전기차. 오. 개인적으로는 일반 D모드보다는 전 에코 모드로 달리는 게 어, 좀 좋네요. 네. 제가 조금 페달을 갑자기 밟거나 이래도 약간 뭔가 완화되는 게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에코 모드가 조금 더 마음에 들고, 아까 이 페달로 했을 때는 너무 속도가 급격하게 주는 느낌이라서, 급하게는 아니지만 예, 속도가 좀 빨리 떨어지는 느낌이라 조금 이질감이 있어서 저는 에코 모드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전기차를 안 타시는 분들은 전기차는 힘이 딸리잖아 이런 말씀 하시는데 오히려 힘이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변속도 없고 밟는 대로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반응이 빠른데, 네, 이게 좀 굼띠다는 느낌이 전혀 없기 때문에 힘이 부족하다 이런 거는 전기차는 조금 안, 안 맞는 얘기 아닌가. 제가 아까 올 때는 동승석에 앉아서 왔는데 뭐 세단만큼의 승차감은 아니지만 조용하니까 일단 편안하게 왔거든요. 근데 역시 운전석에 앉았을 때도 조용하고 운전하기도 편하고, 그리고 지금 배터리 잔량이 한 칠십 퍼센트 조금 넘게 남아 있어요. 뭐 출퇴근용으로 그냥 일상생활 하는 데는 무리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 전기차 연구원분한테 여쭤본 건데, 그 전기차를 타면 에어컨이 조금 뭔가 더 시원한 느낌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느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기로 직접 구동이 에어컨을 켜니까 오늘 약간 뭔가 저만 더운지 모르겠지만 살짝 틀었는데 금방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사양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제 around view거든요. 이게 닛산 리프는 around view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차할 때 아무래도 편할 수밖에 없으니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양인데, 그 대신에 여기 열선들은 있는데 통풍 시트는 없네요. 네. 네, 외국인 분들이랑 우리나라 분들의 마인드 다른 것 중에 하나. 그럼 더우면 창문 열면 되지, 에어컨 틀면 되지, 왜 통, 통풍 시트가 왜 필요해? 뭐 이런 마인드래요. 그래서 진짜 외국 차들 보면 없는 차들이 좀 그래서 많은 것 같고. 닛산 리프를 한마디로 뭐든 그냥 기본은 하는 것 같은 차. 네. 그렇게 나쁜 구석을 찾기는 힘든 것 같아요. 뭐 디자인도 깔끔하고 승차감도 좋고 이백 킬로미터가 일단 넘게 달리니까 뭐 엄청 주행거리가 짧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사오백 킬로미터씩 엄청 긴 것도 아니지만 뭐든 그냥 평타 이상은 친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닛산 리프에 대한 소개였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전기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